예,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이곳에 왔습니다. 일 때문에 온 거는 정말 오래간만인데 왜 왔느냐? 저희가 이제 별 이슈가 없다라면 18일 날 이제 6주간의 휴장을 마치고 이제 재오픈을 하게 되기 때문에 청소하러 왔습니다. 청소를 세 번째 하고 있어요, 지금. 원래 3주였잖아. 네, 원래 3주였다가 한 주 연장됐다가 2주 또 연장됐기 때문에 우리는 세 번째 대청소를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웃으면서 말은 하고 있지만 뭐 속은 속이 아닌 상황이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여기 지금 이 가게, 이 스튜디오의 위치가 강남 역삼동에 있습니다. 대로변에 있고 임대료도 비싸고, 그리고 9월 달에 저희가 오픈을 했고 실제적으로 지금 작년에 우리가 운영한 시간은 두 달이 채 안 돼요. 그리고 8주간을 지금 영업정지를 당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 정말 만신창이에요. 정상적으로 운영을 했을 때 여기가 매출이 한 7, 8천 정도 나오던 매장인데 한 두 달여 가량을 지금 오픈을 못했기 때문에 매출 손해만 해도 한 1억 5천 정도 지금 될 거고, 아카데미들 지금 저희 운영하고 있는 한 8개, 9개의 아카데미들 손해까지 같이 추산을 해보면 계산하기 싫습니다. <laughs> 한강 가고 싶어요, 진짜로. <laughs> 괴롭습니다. 진짜 제가 이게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는 말을 정말로 마음속 깊숙이 느끼고 있고요. 그래도 또 시련의 시작이에요. 오픈을 한다고 해서 기존에 있었던 회원님들이 아, 오픈했어요 하고서 홍해바다 갈라지듯이 오는 게 아니거든요. 또 전화 돌려야 되고 저희 또 이벤트 해야 되고, 아, 우리도 대한민국 국민인데 백신은 안 구하고 왜 여기 문만 닫으라고 하는지 뭐 이 얘기는 더 이상 제가 하고 싶지 않은데 하여튼 괴롭습니다. 어쨌든 다시 시작하는, 항상 다시 시작. 9월도 다시 시작. 예? 10월도 다시 시작. 11월도 다시 시작. 이제 해 넘어가서 다시 시작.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다시 준비를 해야겠고, 그러다 보니 처음에 제가 이벤트를 했던 게 있었죠. 여기 스튜디오에서 그 레슨권 이런 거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자꾸 영업정지가 걸리니까 추첨을 못 하는 겁니다. 이게 또 언제 풀릴지 모르고, 그렇다고 또 우리 꼼수 부려가지고 영업정지 기간 동안에 이거 발표해놓고 오세요, 영업을 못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도 바르지 못한 행동이기 때문에 이번 18일 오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부에서 미치지 않은 이상은 제가 보기에 뭐 연장은 안 갈 것 같으니까 오픈하리라고 보고 저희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첨을 다 마쳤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내용을 올려드릴 거고, 댓글로도 올려드릴 거고, 커뮤니티에 공지 다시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상품이 아니에요. 지금 뭐 레슨권, 뭐 8회 이용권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거의 100만 원이 넘는 상품들이고, 그리고 저희가 실제적으로 이곳에 와서 레슨을 받으시면 되기 때문에, 예, 추첨되신 분들, 선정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쨌든 제가 제 입으로 한 얘기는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키고 예, 다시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린 거는 <laughs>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휴장 기간이 8주가 가리라고는 저도 예상을 못했다라는 거, 예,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골프 와서 좋은 환경에서, 예, 제대로 배우시고, 예, 널리 알려주시면은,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헬스장이든 뭐 골프 연습장이든 골프장이든 실내 체육시설이 18일부터 재오픈을 하겠죠. 예, 이것도 못하게 하면 진짜 저도 이상하게 변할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예. 자, 모든 실내 체육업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관장님들, 뭐 원장님들 다 힘내시고, 죽으란 법은 없겠죠. 예, 힘내시고 다시 한번 파이팅 하시고, 우리 다시 처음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바닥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지금 모든 선정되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